어, 제가 학생들하고 수업을 하다 보니까 조금 요거 일 다시 십육 다시 일이 조금 불편한 게 있어서 저기 프로그램을 약간 수정하고 어, 지나가겠습니다. 어, 지금 먼저 어, 아두이노 소스 프로그램을 보게 되면은 아, 여기 client name이 있는데 이게 그 저기 그 여기 브로커 점 엠큐티티 대시보드 점 컴 요 회사 서비스를 받다 보니까 아, 여기서 그 이름이 중복이 되면은 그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들끼리 다 깨집니다. 아, 그래서 요 이름을 자동으로 생성하게 여기다가 저기 프로그램을 조금 수정했습니다. 아, 수정한 부분은 어, 일단은 여기다가 요거를 더 추가를 해 주시고요. 요거는 그 다음에 아, 요 부분입니다. 아, 우리가 여기서 ESP get chip 아이디 그러면은 아, 우리가 여기서 칩이 어, 그 MAC address라고 그래서 그것이 고유한 이름이 전부 다 아, 여기 그 D1 mini 요 통신 보드들은 모두 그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전부 다 그것이 전 세계 어디에 있더라도 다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절대 중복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get 아이디 하면은 chip 아이디 하면은 요거 이 D1 mini의 MAC address를 가져오고 어, 이것을 hexa 값으로 바꾼 다음에 string으로 바꿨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다가 저기 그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치시면은 아, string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요 string을 다시 chip 아이디라는 것에 아, character array로 바꿔줘서 그래서 client name으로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아, 여러분들이 중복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아, 여기서 chip 아이디가 어떻게 나오는지 잠깐 보시려면은 serial 점 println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그 여기 에이피 여기에다가 여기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엔큐 요거 인터넷이 연결돼 있고요. 예, 저기 컴파일 링크 되는 동안 저기 그 요, 이 프로그램 그 다시 그러면은 아, 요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기 그 아, 요거는 MQTT 아, 노드레드를 미리 실행을 해놨는데 아, 요거는 여러분들이 아, 여기서 MQTT 이거 갖다 놓으시고 한번 이쪽에다가 엠큐티티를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갖다 놓으시고 지금 뭐를 입력을 하시면 되냐면 여기서 아, 여기 브로커 MQTT 대시보드 이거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client 아이디 이거 중복되지 않게 아무 이름이나 여러분들이 쳐주셔야 됩니다. 이 두 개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토픽, 아, 여기 이 토픽이랑 같죠. 여기요. 아, 여기는 in topic이니까 아, 여기는 아, out topic, 그러니까 이쪽에서 내보내는 토픽이죠. 그래서 요, 요쪽에 in topic이랑 이게 받는 토픽이니까 이것과 이것이 이름이 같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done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내보내는 거는 어, 여기 그 injector를 갖다 놓고 어, injector 중에서 여기 그 이걸 string으로 한 다음에 테스트라는 걸 보내보겠습니다. 자, deploy 해주시고, 자, 여기 지금 예, chip 아이디가 이거는 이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절대 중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쪽으로 보내보겠습니다. 다 돼 있으니까 deploy 한 다음에 예, connected 나왔습니다. 아, 보내겠습니다. 테스트. 예, 여기 들어왔죠. 예. 아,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 저희가 제가 학습 학생들하고 실습을 하다 보니까 자꾸 이게 그 같은 이름을 가진 학생들이 제 걸 그대로 복사해서 쓰다 보니까 어, 자꾸 중복이 돼서 어, 같은 이름을 가진 학생들이 깨져 가지고 어, 이렇게 조금 수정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까지 같이 다르게 하면은 좋은데 아, 그러면 조금 여러분들이 복잡하게 생각할 것 같아서 지금 이것을 참조해서 어, 저절로 들어가게 해도 되겠습니다. 어, 하지만은 또 이것도 같은 이름을 주게 되면은 어, 여러분들이 같은 이름 가진 사람들끼리 전부 다 같은 것을 메시지를 서로 주고받게 되니까 아, 이것도 고유한 chip 아이디를 넣어서 아, 여기도 chip 아이디를 넣은 다음에 이 토픽 이름도 다르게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고유하게 쓸 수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